여기가 이제 푸켓에서 사진 제일 많이 찍는 데잖아요. 시계탑 있는데 사진 찍는 spot이에요. 여기가 이제 올드타운입니다. 마지막 일정은 이제 이 올드타운에서 마치는 거예요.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푸켓 하루 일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도움되시는 분 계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푸켓에서 하루가 거의 뭐 꽉 차게 보낼 수 있죠. 꽉 차게. 꼭 일요일이 아니라도 와서 즐기시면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느낌입니다. 여기 빠통비치예요. 하루가 금방 가요. 금방. 아까 이제 뭐 쭉 설명드렸죠? 그리고 여기 이제 디플로라 여기 제가 맨날 추천하잖아요. 가성비가. 여기 딸랑로드. 푸켓 Sunday night market이라고도 하고, 여기 탈랑로드. 여기 푸켓에서 제일 유명한 마켓이죠. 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오늘은 1월 8일이에요. 1월 8일이고 시간은 11시입니다. 오전 11시고요. 요즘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요. 뭐 성수기죠. 쉽게 말해서 날씨가 항상 이러니까 섬투어 가기 좋아요. 섬투어는 사실 비가 오거나 뭐 바람이 불거나 하면 사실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방학이고 뭐 왜 유럽인들도 추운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오는 시즌이니까 아주 바쁜 시기예요. 후배 부모님이 푸켓에 오셨어요. 하루 봉사하러 갑니다. 푸켓은 처음이니까 골프 치러 오셨거든요, 원래. 지금 저기 미션일에게 운전만 1시간 <laughs> 해야 돼서 가는 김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또 이렇게 타시면은 또 제가 말하기 좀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11시, 12시 출발하는데 어쨌든 뭐 오늘 night market까지 제가 이제 오늘 하필 일요일이에요. 푸켓에 참 일요일이 참 좋아요. 왜냐면은 Sunday night market이 있잖아요. 푸켓에 오면은 푸켓 올드타운은 꼭 한번 가보면 좋아요. Sunday night market, 일요일날 Sunday night market이 굳이 없어도 올드타운은 가보면 되게 좋아요. 이따가 제가 영상으로 그거는 보여드릴게요. 골프만 치고 갈 건데 푸켓 어떻게 생긴지 봐야 되지 않냐. 섬투어는 싫다. 푸켓 한번 쭉 둘러보고 싶다. 엑기스만 둘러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오늘 영상의 제목은 하루만에 푸켓 일주. 네, 하루만에 푸켓 일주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리 이제 코스를 말씀드리면은 영상으로는 쭉 보여드릴 텐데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 삼아 이제 보셨으면 좋겠어요. 코스는 여러 군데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이거는 이게 지금 일이 많아지는데 이 연령대별로 제가 만든 생각이에요. 첫 번째 이제 와찰롱 사원이라고 푸켓에서 제일 큰 사원이잖아요. 거기 부처님 그 사리가 있잖아요. 거기 이제 되게 커요. 그리고 예뻐요. 예쁘고 한번 가볼만 해요. 본인들은 물에 들어가고 이런 거 싫다고 싫으시다고, 본인들은 activity 싫으시고 산책하고 이런 거 좋아한다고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와찰롱 다음에 빅부다. 예, 빅부다.
빅부다 갔다가 그 빅부다 옆에 이제 까타비치와 카론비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해도 되고요. 식사를 하게 되면 제가 또 식당을 하나 또 소개하게 되겠네요. 그쵸? 식사를 하게 되면. 그래서 식사를 거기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그 정도 하면 벌써 일정이 빡빡할 거예요. 왜냐면은 빅부다 가는 길에 그 사이에 또 코끼리도 있거든요. 코끼리도 있고 뭐 사진 찍을 수도 있고 탈 수도 있고 이런 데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코끼리 투어를 따로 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빅부다 갔다 오면서 해도 되고 빅부다 가기 전에 해도 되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오늘 이 일정은 8시간 기준이에요. 차량이나 오토바이를 자차로 이용했을 때 기준이에요. 아니면은 뭐 기사 차량이 있어요. 푸켓에 기사 차량이 있거든요. 기사 차량. 제가 오늘 기사죠. 네. 기사 차량은 지금 이제 성수기, 비수기 안 따지고요. 제가 알기로는 골프 손님들이 있으니까, 골프 손님 제가 밴하는 친구들도 몇 명 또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친구한테 물어보면, 솔직하게 물어보면은 이제 1시간에 400바트래요. 푸켓 표준가는. 그러니까 기사 차량, 기사하고 차량, 가이드 빼고요. 가이드비는 포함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사 차량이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내가 직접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아침 뭐 몇 월 며칠 몇 시에 내 호텔로 데리러 와 해가지고 지금은 어디로 가? 구글맵 같은 거 이제 사용하시는 거죠. 어디 먼저 가세요. 어디 뭐 가주세요. 뭐 빠통비치 가주세요. 뭐 올드타운 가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기사 차량이 있거나 본인이 자차를 운전하거나 오토바이를 하실 때 기준이에요. 뭐 택시 이용하는 <laughs> 기준은 저는 모르겠어요. 그건 이제 알아서 잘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8시간 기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제 자기 호텔이 어디냐에 따라 또 되게 이거 또 일정이 바뀔 수 있으니까 또 콩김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일정이 꼬이냐 하시는 분들은 자기 호텔 위치가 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호텔 위치를 여기 시내 기준으로 잡았어요. 혹시 저기 뭐 마이카오 비치라든지 먼 데 계신 분들은 이동 시간이 1시간 정도 되니까 그걸 고려하세요. 아니면 뭐 저기 사판힌이라든지 이런 구석탱이 센트럴 푸켓이라는 그 쇼핑몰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위치가 좀 내가 너무 먼 곳에 있다, 뭐 내가 저기 북쪽에 있다, 저기 동쪽에 끝에 있다 이러신 분들은 아, 내가 이동 시간을 조금 더 잡아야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와찰롱 같은 데 이제 갔다가 점심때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근처에 카페가 있어요. 카페가 거기 <clears throat> 가비 카페라고 와찰롱 바로 맞은편에 있는 카페예요. 아, 거기 뭐 한국 분이 하시는 데인데 괜찮아요. 와찰롱 바로 앞에 맞은편에 있거든요. 가비 카페. 거기 가서 이제 점심 식사 하시면 되고, 예. 아침을 많이 드셔서 시장하지 않으시면은 올드타운에 가서 저녁을 해결하시면 돼요. 올드타운에 가서 저녁을 해결하시면 돼요. 올드타운에 가면 이제 Sunday night market이라든지 아니면 식당들이 엄청 많거든요. 예쁜 식당들도 많고 <clears throat> 많으니까 올드타운에 가서 그냥 한 5시쯤 넘어서 이런 저녁을 해결하시면. 그리고 뭐 이제 오늘 뭐 와찰롱 말씀드렸고 빅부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뭐 푸켓 와가지고 사실 제일 좋은 건 마사지예요. 마사지는 제가 많이 올려놨잖아요. 로드샵들은 제가 그냥 재미로 그냥 올린 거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로드샵에 가가지고 이제 싸면서 150바트, 200바트. 요즘에는 이제 그런 가격이 잘 없어요. 왜냐면 지금 성수기로 접어들었고 손님이 너무 많아요. 요즘엔 150바트짜리 다 없어졌어요. 다 200바트 다 넘어가요. 뭐 200바트, 300바트 정도 하고, 고급 스파들은 이제 한 500에서 시작하잖아요. 500. 제가 그래서 이제 디플로라는 스파를 추천한 이유가, 디플로라는 500에서 시작해요. 엄청 고급 스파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만족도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푸켓에 오면 일단은 와찰롱, 빅부다, 마사지 요 정도 되겠죠? 빅부다 카타비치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카타 카론비치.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 약간 더 이제 내가 좀 해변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조금 20분 넘어가면은 야누이하고 나이안 비치라는 데가 있어요. 야누이 나이안 비치. 거기까지 나이안 비치 가서 선셋 봐도 그것도 괜찮고. 예. 이게 지금 다다다다 지나가니까 이제 여행하실 분들은 메모를 하세요. 어떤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영상이 이제 자기한테 딱 맞출 수는 없잖아요. 딱 맞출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 영상을 좀 주의 깊게 보면서 이렇게 메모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메모를. 중요한 내용들은 와찰롱 빅부다 갔다가 카타 카론 비치를 가도 되고, 거기서 나이안 비치나 야누이 비치, 제가 자막으로 다 달게요. 이제 구글 맵에다 영어를 치면 정확하겠죠? 그거. 아니면은 야누이나 나이안 비치 가가지고 나이안 비치 가서 선셋 보는 코스로 하셔도 좋아요. 네. 아니면은 이제 저녁 때 올드타운에 Sunday night market이, 그러니까 선데이 일요일날만 하잖아요. 일요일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도 돼요. 그 Sunday night market만 안 하는 거지, 그 거리 자체가 나 올드타운 분위기나 풍광 자체는 너무 좋아요. 와찰롱 갔다가 빅부다 갔다가 그 옆에 까타비치 있으니까 한번 쓱 가보는 거예요. 쓱 가가지고 뭐 혹시 이제 내가 좀 젊으신 분들은 서핑해도 돼요. 서핑 배울 수 있어요. 거기서 선셋 서핑이죠. 해지는 거 보면서 서핑 배우는 거예요. 800바트예요. 800바트. 가격대도 저렴해요. 배우는데 1시간, 그 서핑 혼자 그냥 연습하는데 1시간 해서 800바트예요. 그러니까 레슨비 포함해서 그게 더 저렴한 거죠. 뭐 서핑 선셋 이런 식으로 이제 하셔도 돼요. 까타 가서 대충 이제 감이 나와주시죠? 정리됐죠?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운전 중이라 가지고 좀 차가 막 <laughs> 사방에서 와서 저도 좀 정신이 없네요.
미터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
또 푸켓에서 운전하는 사람들이 양보를 안 해요. 깜빡이를 넣으면 속도를 더 내요. 여기 보세요. 지금 제가 깜빡이를 놓고 지금 벌써 반 접어들었는데 봐. 양보 안 하고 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원래 진입해야 되는데 일부러 놔둬봤어요. 피해주는지 아니면은 들이대는지 봤더니 제가 깜빡이를 놓고 절반 정도 넘어왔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그냥 <laughs> 직진이에요. 운전을 조심해야 돼요, 푸켓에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참 며칠 있으면서 굳이 운전을 해야 되나? 저는 이런 생각을 솔직히 해봅니다. 저도 사실 여기 운전 오래 했거든요. 저는 무사고예요. 저는 진짜 무사고예요. 사고 한 번도 없었어요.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저는 한국에 있을 때도 그렇고 중국에 있을 때도 그렇고 저는 도로에서 사고 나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이에요. 도로에서. 주차장에서 이제 좀 뭐 딴짓 하다가 이제 주차하다가 아니면 차 빼다가 갔다가 박은 적은 있어도 전 도로에서 사고 한 번도 안 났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여기 와가지고 저는 큰 사고가 3번 났어요. 그 영상은 제가 따로 붙일게요. 그까지 얘기하면 이게 영상이 지금 3000% 빠지니까. 그러니까 굳이 짧게 여행 와서 차량을 빌리는 게 맞냐 하면 저는 사실 제가 제 경험상, 제 성격상으로는 전 차를 빌려요. 저는 차를 빌리지만은 경험상으로는 <laughs> 나도 그렇게 안 하면서 하면 좀 웃기긴 한데 제 성격상 저는 차를 무조건 빌려요. 오토바이 빌리거나 저는 무조건 자차로 움직입니다. 근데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기사 차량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간당 400바트고 이제 그게 이제 하루 단위로 끊으면 또 가격은 또 내려가요. 그거 또 저기 제가 이제 어디서 구하냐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내가 그러면 현지에 있는 밴 기사를 내가 알 수가 없잖아요. 이제 <laughs> 어떻게 연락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쿠팡에 보면은 그거 올라와 있어요. 뭐 예시로 해가지고 뭐 가족을 위한 여행 해가지고 올라오는데 보면 거기 이제 패키지처럼 만들어 놓고 그 예시 패키지를 예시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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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게 해놓고 밑에 차량 서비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넣은 데 있어요. 기사 차량. 근데 그런데 찾아가지고 그거 이게 예약하시면 돼요. 그냥 크룩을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그 디플로라 마사지 때문에 쿠팡을 사용해요. 저도 골프장도 저는 쿠팡에서 예약하거든요. 아, 실시간. 내가 지금 만약에 마사지를 받으러 가면서 전화를 하잖아요? 첫 예약을 하면은 카톡을 추가를 해요. 왜냐면 그 카톡으로 보통 이제 바우처하고 다 보내주시니까 카톡을 해요? 그럼 아, 저 지금 가는데 돼요? 이러면은 금방 다 와요. 돼요. 상황 봐서 이제 이분들이 어떤 거를 이제 원하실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보는 분들이에요. 처음 보는 분들이고 그 모르겠어요. 성향이 어떤 분들인지 모르겠고 오늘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약간 산책 코스 와찰롱 갔다가 오늘 일요일이니까 Sunday night market, 오후는 그거 두 개는 이제 픽스고요. 빅부다까지 픽스. 그 다음에 이제 뭐 젊으신 분들이나 좀 액티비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빅부다 바로 옆에 카타비치 있잖아요. 카타비치 가서 서핑 하시면 돼요. 800바트. 아, 우리는 그러면 멋있는 선셋을 좀 구경해보자. 아까 카타비치는 선셋 서핑이 되겠네. 선셋 서핑. 해질녘에 서핑이 되겠고, 해질녘 서핑 엄청 사람들 엄청 많이 오거든요. 카타비치 멋있어요. 까타 서핑, 까타 선셋 서핑. 예, 젊은 분들은 그렇게 구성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이가 좀 조금 난 좀 그냥 좀 더 로맨틱하게 보내고 싶어 하신 분들은 야누이 비치를 가셨다가 나이안 비치로 넘어가세요. 네, 그러시면 돼요. 그럼 지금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벌써 코스 3개를 말씀드린 거죠? 푸켓 하루만에 일주 코스 3개를 말씀드린 거죠? 네, 3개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거 세 개 다 통합해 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올드타운을 가는 거예요. 이제 하루만에 일주 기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오늘은 올드타운 가고 내일은 뭐 카타비치 이러시는데, 내가 Sunday night market이 문을 닫았다. 마지막 팁이에요. 문을 닫았다 하면은 칠화 마켓을 가시면 돼요. 칠화 마켓은 일요일날 닫아요. 월화수목 금토는 하고 일요일날 닫거든요. 일요일날은 Sunday night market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요일날 Sunday night market을 올드타운을 둘러보고 그 다음에 칠화 마켓을 가시면 돼요. 나이트 마켓을 꼭 가실 분들은. 예, 요게 마지막 팁입니다. 예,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뒤에는 제가 사진을 제가 동영상을 붙일 때 붙일게요. 분위기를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나온 다음에 이제 뭐 와찰롱 나오고, 그 다음에 빅부다 나오고, 그 다음에 Sunday night market 정도 나오겠죠. 쭉 보시면서 아, 이런 분위기구나. 오늘은 그냥 소소한 정보성 영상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또 사실 이런 영상들 또 찾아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니까 여성분들은 또 이런 영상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3개 코스 3개 말씀드렸어요.